청라국제도시입니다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잠시 후 있습니다.
여기가 3.5, 2000년대까지 3.5였어요. 요즘에 좀 많이 내려가서 저런 거 많이 해서 3. <laughs> 우리나라 0.70이잖아. 4배입니다. 4배. 그래도 제가 보기엔 내려갈 것 같아. 설마 쟤네도 한 2 정도 오지 않을까?
약 600m 앞에서 경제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
그래도 3이에요. 진짜 3. 0.7이니까 대한민국의 4배로 지금도 증가하고 있는데 그래도 출산율 내려오고 있으니까 이제 걱정을 좀 덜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이집트가 걱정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 걱정을 하냐, 내려오고 있는데 이집트의 인구 피라미드를 보면 와, <laughs> 야야야, 와 진짜 우아하다, 진짜 우아. 야, 이 대단한 민족이야. 아니 사랑이 넘치네. 이걸 해내네 이걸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와, 이집트 평균 연령이 24.6세입니다. 25세 이하가 전체 4분의 3, 75%예요. 65세 인구가 3%니까 찾기 힘들어. 3%면은 잘 보이지도 않는 그런 숫자라고 할 수 있고. <laughs> 이 아래가 뭐 어마무지하죠. 그러니까 무슨 걱정을 하는 거예요? 출산율이 3이 문제가 아니라 2가 됐을 때라도 이 아래, 이 발에 있는 얘들이 애를 낳기 시작하면 얘네들이 요 발이 만약에 출산율 3으로 나오면 <laughs> 야 진짜 재앙이 올 수 있죠. 이 여기가 3이면 여기가 3인 거하고 차원이 다르지. 얘네가 3이래. 야 그러면 도대체 얼마나 이 피라미드가 빵빵해질까. 안 그래도 피라미드의 나라인데 진짜 모양 그 피라미드 그 자체로 만들었네. 야 이게 조상 그 DNA가 있나봐. 진짜 피라미드로 만들었네. <laughs> 기가 막히게 피라미드 만든 거 봐서 황금 피라미드를 만들어놨는데 이게 3이면 2가 돼도 문제가 있죠. 이 정도면은 야 2가 돼도 뭐 엄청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0에서 14세 비중이 33%입니다. 3분의 1. 대한민국 요거죠. 대한민국. 야 대한민국하고 비교하면은 와 미쳤다, 진짜 미쳤다라는 소리를 안 할 수가 없고, 여기는 1년에 태어나는 신생아 수가 아까 얘기 드렸지만 227만 명입니다. 작년 기준으로. 2016년에는 250만 명이었어요. 2년에 신생아가 500만이 태어나. 야 부럽다 부러워. 야 500만이면 거의 부산 뺨 때리는 게
와, 엄청, 이거 엄청나구만. 이거 아이고.
오라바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이오다.
약 300m 앞에서 서구청 방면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와우, 멋쟁이야. 아이고, 야, 신호 위반하고 저렇게 왔네.
약 600m 앞에서 청라 에메랄드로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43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.
옆에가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이 있습니다.
약 300m 앞에서 청라 에메랄드로 방면.
바로 앞에 인천 아시아드 예, 경기장.